여름을 지배하는 아이템들, 독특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자동차 액세서리 리뷰. 여름철 운전자의 필수템을 가져왔다. 바로 자동차 앞 유리 차양 우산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설치 간편함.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그냥 우산처럼 펼치기만 하면 끝난다. 장점 이. 강력한 햇빛 차단 효과. 뜨거운 여름 태양을 완벽하게 차단해줘서 차량 내부 온도를 효과적으로 낮춰준다. 장점 삼. 휴대성 최고. 접었을 때는 작은 우산 크기로 수납이 용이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여름철 시원한 드라이브를 원한다면 이 제품은 필수다. 간편한 설치와 강력한 햇빛 차단, 게다가 휴대성까지 훌륭하다니 무조건 사야 된다. 여름철 자동차를 지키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삼백육십 도 자동차 차양 앞유리 우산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유브이 보호. 오겹의 자외선 차단 소재로 가혹한 햇빛으로부터 차량 내부를 완벽히 보호한다. 삼백육십 도 회전 핸들이 있어 설치와 해체가 간편하며 자동차 내부를 긁지 않는다. 장점 삼. 비상창문 차단기 포함. 유사시 사용할 수 있는 창망치가 포함되어 안전까지 챙겼다. 결론평 알려준다. 여름철 강력한 햇빛에 대응할 필수 아이템이다. 설치의 용이함과 기능성까지 겸비하여 무조건 사야 된다. 여름철 자동차 필수템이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자동차 머리받침 냉각 공기팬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유에스비 전원. 차 안에서 별도의 전원 연결 없이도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작동한다. 장점 이. 페이지 회전 방식. 회전 방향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원하는 방향으로 시원한 바람을 보낼 수 있다. 장점 삼. 삼 단계 속도 조절. 온도에 맞춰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시원함이 딱 맞다. 결론평 알려준다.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다. 차 안의 더위와는 이제 빠이빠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